나물은 하룻밤 전에 이렇게 담궈 놓으셔야 됩니다.
진간장, 진간장 일 큰술에 어, 조선간장 이 큰술 넣거든요. 근데 조선간장은, 간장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저는 전복간장을 넣었어요. 전복간장. 이게 좀 순하더라고요, 맛이. 올리브오일 이 큰술, 마늘 일 큰술, 후추 한 꼬집. 이 조청이 너무 되게 됐으면 요리를 할 거니까 물을 팔팔 끓여가지고 이렇게 좀 희석을 해주세요. 그러면 요리하기가 쉽거든요. 너무 돼요, 지금. 지금 조청을 만든다는 게 엿을 만들어놨네, 엿을. 됐어요. 이렇게 물러야 되거든요. 조청 됐죠? 이래도 맛은 똑같습니다. 자, 이제 좀 이렇게 물고 놓으니까 이렇게 뜨기가 편하잖아요. 자, 이래가지고 이거를 조물조물 해주세요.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찍어서 간을 보면 이 간이 대충이 나와요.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찍어서 간을 봐가지고 너무 싱겁다 싶으면 조선간장을 일 티스푼 넣어주셔도 돼요. 이게 너무 간을 너무 싱거우면 여기서. 근데 맞아요. 그리고 육수 끓여놓은 거 이렇게 좀 지겨주세요. 올리브 오일은 최고 좋은 거 밀겐 엑스트라 버진, 우리가 그냥 날걸로 이렇게 빵 찍어 먹고 날걸로 밥 숟갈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끓죠? 이랬을 때 불을 중불로 줄여주세요. 그리고 이제 좀 여유를 두고, 이거는 후라이팬에다 기름 넣고 막 달달달달 볶는 게 아니에요. 이 마른 나물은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진짜 맛이 없거든요. 마른 나물이라는 그 자체는 나물 자체에서 뭐 맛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양념을 가지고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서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념이 배이게끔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중간 한번 체크할게요.
간을 봅니다. 간을. 음, 음, 딱 좋아요. 그러니까 불을 끕니다. 불 껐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투하를 해주고, 여기도 이제 여기다 참기름을 넣어주고, 깨도 여기다 넣어주세요. 마른 호박나물이에요. 마른 호박. 아, 참기름이 아주 고소하네요. 자, 하나 이제 마지막 거 하나 먹어볼게요. 음, 말이 필요 없어요. 말이. 밥만 있으면 딱 한, 밥 한 공기 팍 부어가지고 비벼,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자, 중불로 줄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됐을 때. 다른 것들은 속도가 빨라요. 더 빨리 물러요. 제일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하는 게 버섯이에요. 버섯은 빛깔도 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게 씹히는 맛도 내야 되고, 버섯이 좀 그렇거든요. 똑같습니다. 원리는. 빛깔도 돌아왔고, 자, 이 상태에서 여기다 이제 파, 실파 해놓은 거 뿌리시고, 통깨 뿌려주시고, 자, 여기다 이제 참기름을 넣어줍니다. 아, 참기름 냄새가 고소하네요. 맛있겠죠? 윤기가 차르르르 흐르죠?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간을 한번 보세요. 음, 소리 들리죠? 이 식감. 이 버섯은요, 식감이 그리 좋아요. 가지나물이에요, 가지. 이거 세 가지는 볶는 방식, 양념이 똑같습니다. 고사리 나물하고 이제 고구마 줄기 나물은 완전히 달라요. 양념도 다르고 만드는 방식도 달라요. 간장, 진간장, 매실액기스, 후추, 마늘 이 큰술 넣을게요. 그리고 여기는 올리브오일을 많이 안 넣고 조금만 넣습니다. 일 큰술 정도만 조금 넣고, 어, 이게 지금 버섯 분말이에요. 버섯. 버섯 분말 일 큰술하고, 원래는 그 멸치, 마른 멸치 머리하고 속을 빼고 까서 넣는데 제 딸이 멸치가 돌아다니면은 그걸 못 먹더라고요. 구운 멸치가루 분말을 넣습니다. 이것도 일 큰술. 조청은 조금만 넣으세요. 한 일 큰술 정도만 조청 넣어줍니다. 이것도 조물조물 해주세요. 육수 좀 넉넉히 부어줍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, 이거는 강불에 하지 말고 처음부터 중불로 들어가야 돼요. 자, 중불로 자글자글자글 해줍니다. 중간중간 한 번만 이렇게 뒤집어주면 됩니다. 이거는 왜냐하면 우알로 맛이 배라고. 자, 이 정도만 이제 국물을 졸이면 됩니다. 이럴 때 이제 불을 꺼주세요. 파 투하해 주시고 참기름, 통깨. 자, 맛을 한번 봅니다. 아, 맛있겠죠? 음, 환상. 말이 필요 없어, 말이 필요 없어. 자, 어때요? 고구마 순나물, 고구마 줄기 나물. 나물 중에서 제일 쉬운 게 고사리 나물이에요. 고사리 나물. 근데 고사리 나물은 삶기를 잘 하셔야 돼요. 잘 못 삶으면 안 되거든요. 좀 이렇게 고사리 나물만큼은 올리브 오일을 좀 넉넉히 부어주시고, 자, 불이 너무 셉니다. 불을 줄였어요. 자, 마늘 일 큰술을 넣어주시고 먼저 이 마늘을 볶아주세요. 고사리 한 줌을 넣어주시고, 고사리만큼은 이게 젓가락으로 하셔야 돼요.
자, 이렇게 오일과 마늘에다가 코팅을 해주시고, 요것만큼은 딱 소고기 다시다를 써야 돼요. 핸드메이드를 쓰든지 아니면 사든지 딱 소고기 다시다를 쓰, 쓰셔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고사리 나물은 진짜 맛없어요. 자, 불을 조금만 올려줄게. 이제 후, 후추 한 꼬집. 여기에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간을 보세요. 음, 너무 좋아요. 고사리가 많아가지고 싱거우면 여기다 소금을 넣는 게 아니고 다시다를 조금 더 추가를 하면 됩니다. 여기는 참기름도 안 넣어요. 마늘, 아니 파하고 통깨만 넣으면 돼. 통깨. 고사리 나물은 좀 특이해요. 볶는 방법이. 다 됐습니다. 땡. 고사리, 고사리 나물. 이제 불을 꺼주세요.